이 빌라델비아라는 이름은 이제 형제 사랑이라는 그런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미국에 가면 필라델피아 주가 있지 않습니까? 그 이제 똑같은 이름인데요. 이 필로스라는 것은 이제 사랑이라는 뜻이고 아델포스라는 것은 이제 형제라는 뜻인데 그게 합쳐가지고 이제 필라델피아라는 이름을 갖게 된 것이죠. 사실 이 도시는 이 두 형제의 그런 우정에서부터 또 사랑에서부터 그 이름을 취하게 되었습니다. 지금으로 치면은 이제 저기 튀르키예 지역에 버가모 왕국이라는 곳이 있었는데 그 왕국의 그 왕족 두 형제 에우메네스라는 이 형과 아탈루스라는 이 동생이 있었습니다. 근데 사람들이 이 두 형제 사이를 계속해서 이간질 시키려고 했는데 이 두 형제는 끝까지 서로에 대해서 신의를 지키고 서로에 대한 사랑을 지켜냈던 것이죠. 그래서 형이었던 이 에우메네스는 동생 아탈루스가 자신에게 보여준 이 형제 사랑을 기념하기 위해서 버가모 왕국의 어떤 작은 한 도시를 빌라델비아라고 이름을 붙이고 그곳을 다스리도록 그렇게 하사해 주었습니다. 그런 것을 보면은 이 도시 자체는 어떤 왕국의 작은 도시였다는 것을 알 수 있죠. 실제로 지금도 이 빌라델비아라는 이 지역을 방문해 보면 아주 작은 도시고 또 많은 여행객들이 찾지 않는 도시입니다. 왜냐하면 가봤자 볼 게 없으니까 그런 것이죠. 그런데 이 작은 도시에 예수님께서 제일 많은 칭찬을 해주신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저는 여러 해 전에 이 종교개혁의 역사에 대해서 깊이 몇 년 동안 연구한 적이 있는데요. 그때 제가 한 가지 얻은 깨달음 중에 하나가 뭐냐면은 이 종교개혁이란 것은 작은 도시들의 운동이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한번 상상해 보세요. 15세기에 이 종교개혁이 일어났던 그 15세기에 가톨릭의 중심부였던 파리는요, 인구가 25만 명 정도로 초대형 도시였습니다. 예, 25만 명. 예, 지금으로 치면 뭐 그렇게 대단하지 않을 수도 있다 생각할지 모르겠지만 이 중세에 500년 전에 중세에 인구 25만 명이란 것은 엄청난 그런 큰 도시였거든요. 이탈리아 로마도 마찬가지죠. 굉장히 큰 도시였단 말이죠. 근데 반면에 루터가 주로 사역했던 비텐베르크는 인구가 2,000명이었습니다. 예, 도시 전체의 인구가 2,000명이었다는 거예요. 또 칼빈의 제네바는 그보다 조금 더 컸지만 역시 인구가 한 1만 명 또는 1만 3천 명 이 정도였다고 그렇게 추정이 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막 수십만 명이 모여 사는 그런 파리나 뭐 로마 이런 것에 비해서 이 종교개혁자들이 사역했던 그런 도시는 뭐 몇천 명 정도 이제 사는 그런 작은 도시였다는 거예요. 루터와 칼빈 외에도 이 16, 17세기에 교회를 개혁하기 위해서, 교회를 정말 새롭게 하기 위해서 수천 명의 그런 개혁자들이 일어났는데 유럽 전역에서 활동했는데 주로 그들이 사역했던 도시들은 너무나 작은 도시였습니다. 예. 그런데 그런 작은 도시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일평생 동안 말씀을 증거하면서 그렇게 살았더니 하나님께서 일을 하셔가지고 정말 유럽의 역사가 바뀌도록 해주신 거예요. 이런 것을 보면은 주님은 정말 인간의 어떤 외형이나 외모, 어떤 규모 이런 것들을 보는 분이 아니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교회를 섬길 때도 마찬가지예요. 여러분들 중에 나는 정말 큰 교회 다녀서 좋다 이렇게 생각되는 분들이 있을지 모르겠지만, 여러분들 중에 또 많은 분들은 시골 교회, 정말 이름 없는 그런 동네 교회 다니면서 정말 아무도 알아주지 않는 그런 교회에서 이렇게 조용히 섬기는 분들도 많으실 거예요. 근데 여러분, 하나님은요, 그런 분들을 주목하신다는 거예요. 성경에서 정말 하나님의 칭찬을 받는 사람들을 보면은 정말 세상적인 관점에서는 아무도 알아주지 않는 그런 사람들이 칭찬받는 경우들이 너무 많습니다. 이제 7절을 보시면 빌라델비아 교회에 보낸 이 편지 설교에서 주님은 자신을 세 가지로 이제 소개하시는데요. 첫째로 거룩한 분으로 소개하고 있습니다. 구약 성경에서 하나님을 거룩한 분으로 소개하고 있죠. 특별히 이사야서만 해도 25번 정도 하나님을 그렇게 거룩한 분, 거룩한 자 이렇게 소개하고 있는데, 예수님은 바로 자신을 이렇게 하나님 거룩한 분으로 드러내고 있습니다. 또 둘째로 주님은 참된 분이라고 자기를 소개하고 있습니다. 당시 빌라델비아 교회에 주님께서 자신을 참된 분으로 소개하고 있는 것은 굉장히 의미가 많습니다. 왜냐하면 빌라델비아 교회는 주변에 유대인들이 계속해서 거짓 소문을 퍼뜨리면서 정말 유대인들의 그런 어떤 거짓된 그런 속임수 속에서 아주 힘들어하는 그런 상황이었거든요. 그런 가운데 주님께서 자신을 참된 분으로 소개하는 것이 아주 위로가 됐겠죠. 그리고 또 이 세 번째 소개가 굉장히 독특한데요. 다윗의 열쇠를 가지신 분, 곧 열면 닫을 사람이 없고 닫으면 열 사람이 없다라고 그렇게 이제 주님께서 자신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얼마 전에 이 교황이 이제 새로 뽑혀가지고 즉위식을 하는 것을 이제 뭐 인터넷으로 제가 이제 생중계하는 것을 좀 보게 됐는데, 그런 걸 보면은 이제 이 로마의 그 바티칸에서는 이 천국 열쇠를 교황이 가지고 있다 그렇게 생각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교황이 새로 뽑힐 때마다 이제 이렇게 열쇠를 물려주고 그렇게 하는 것을 볼 수 있어요. 실제로 또 바티칸 시티의 이제 성당 그 모양을 보면은 위에서 이게 딱 찍어서 보면은 열쇠 모양으로 되어 있는 것을 볼 수 있어요. 무슨 말입니까? 자기들이 천국 열쇠를 가지고 있다는 거예요. 그런데 예수님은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이 천국의 열쇠는, 다윗의 열쇠는 예수님만 가지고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특별히 이 이사야서 22장 22절을 보면은 이제 왕을 알현하기 위해서 여러 문들이 있는데 그 문을 이게 관리하고 그 문의 열쇠를 관리하는 사람이 나오고 있거든요. 특별히 예수님께서는 이 천국에 들어가기 위해서 정말 천국의 왕이신 하나님 아버지를 뵙기 위해서는 이 예수님께서 가지고 계신 이 열쇠로 예수님께서 직접 문을 열어주셔야 된다고 이렇게 말씀하고 계시는 거예요. 하나님의 도성 새 예루살렘에 들어가려고 하는 사람은 예수님의 허락을 받아야 된다는 거예요. 근데 빌라델비아 교회가 바로 천국 열쇠를 예수님부터 이렇게 정말 허락받는, 정말 천국을 허락받는 그런 성도로서 이게 소개되고 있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이제 예수님은요, 빌라델비아 교회를 칭찬하시는데 참 재밌게도 여러분, 이 일곱 편지 가운데 칭찬만 받은 두 교회가 나오는데 하나는 서머나 교회고 다른 하나는 빌라델비아 교회예요. 예. 제가 이 편지가 5가지 이제 구조가 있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여러분 다 까먹으셨겠지만 <laughs> 예, 그 5가지 구조가 있다고 그랬는데 항상 이제 칭찬이 있는가 하면은 책망도 있잖아요. 그죠? 예. 그런데 이 서머나 교회와 빌라델비아 교회는 책망은 없고 칭찬만 받은 그런 교회라는 것이죠. 특별히 이 빌라델비아 교회는요, 굉장히 독특한데 칭찬이 무려 3절 반에 이르는 그런 긴 칭찬을 받았다는 거예요. 예. 일곱 편지 설교 중에서 제일 긴 칭찬을 이 제일 이름 없고 제일 작은 도시에 있는 이 교회가 받았다는 거예요. 참 놀랍지 않습니까? 8절을 보시면 주님은 우선 빌라델비아 교회가 적은 힘을 가졌지만 주님의 말씀을 지켰고 주님의 이름을 부인하지 않았다라는 것을 칭찬하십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신앙의 세계에서 중요한 것은 내가 얼마나 많은 능력을 가졌는가, 내가 얼마나 많은 어떤 힘을 가졌는가 이런 것이 아니라 정말 내가 적은 능력을 가졌어도 그것을 가지고 주님께 얼마나 충성했는가 하는 것을 주님께서 알려주시는 거예요. 이 5세기의 교부 어거스틴은요, 정말 멋진 명언을 많이 남겼는데 그 중에 제가 좋아하는 것이 이거예요. 작은 일은 작은 일일 뿐이지만 작은 일에 충성하는 것은 큰 일이다 하는 거예요. 예. 제가 다시 반복하겠습니다, 여러분. 작은 일은 작은 일일 뿐이지만 작은 일에 충성하는 것은 큰 일이라는 거예요. 그래 여러분, 교회에서 일찍 와가지고 주보 나눠주는 거 그거 작은 일이잖아요. 근데 그 일을 계속해서 한다는 것은 그건 정말 소중한 일이고 큰 일이라는 거예요. 교회에서 뭐 찬양대 봉사하는 거, 또 이제 주일학교에서 봉사하는 거, 어떻게 보면 여러분 뭐 그렇게 뭐 대단한 일이 아닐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 그 일을 계속해서 한다는 것은 정말 소중한 일이 아닐까요? 우리 삶도 마찬가지예요. 여러분, 정말 인생을 성공적으로 살아가는 분들을 보면은 정말 루틴이 있어요. 루틴. 예. 아침에 몇 시에 일어나고, 일어나면 바로 어떻게 어떻게 하고, 또 저녁에 몇 시에 자고 하는 어떤 삶의 루틴. 이 루틴을 지킨다는 거 어떻게 보면 뭐 그게 뭐 대단한 일인가? 뭐 그런 생각이 들 수 있지만, 그래도 그 루틴을 일평생 동안 수십 년 동안 계속해서 지켜가면 거기에서 뭔가 파워가 나온다는 것이죠. 주님께서는 정말 이 빌라델비아 교회가 작은 도시에서 정말 사람들이 알아주지 않는 그런 정말 작은 어떤 교회에서 신앙생활을 하고 있더라도 작은 능력을 가지고 충성스럽게 주님을 계속해서 섬기는 것을 주목해서 보셨다는 거예요.
9절에서 또 다른 칭찬이 나옵니다. 스스로 유대인이라고 주장하지만 사탄의 회당에 불과한 자들의 공격을 계속해서 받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님의 이름을 배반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여러분, 누군가가 계속 자기를 이렇게 괴롭게 만들고 이러면은 좀 이제 타협할 수도 있고 좀 포기할 수도 있지 않겠습니까? 그렇지만 그들은 신앙적인 타협을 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10절에서 주님은 그들이 인내하라는 이 말씀 하나를 잘 지켰다고 칭찬하십니다. 그리고 여러분, 성경에는요 많은 계명들이 나옵니다. 율법만 해도 613개의 율법이 있다고 그렇게 하지 않습니까? 또 신약에 나오는 그런 예수님의 말씀까지도 다 합치면은 정말 뭐 1000개가 넘는 그런 계명들이 나올 거예요. 근데 그 많은 계명들 가운데 예수님께서는 빌라델비아 교회를 칭찬할 때에 너가 딱 이 한 계명, 인내하라는 계명을 잘 지켰기 때문에 내가 너를 칭찬만 해주고 싶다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여러분, 성경은요 인내를 굉장히 강조하잖아요. 특별히 야고보서를 보면 계속해서 인내하라고 이야기를 해요. 예. 제가 야고보서를 작년에 이제 깊이 연구한 적이 있는데 계속해서 야고보서가 1장부터 계속 인내하라, 참으라, 참으라, 또 인내하라 이렇게 계속 나오니까 도대체 뭐가 뭐 나오길래, 뭐 인내하면 뭐가 이루어지길래, 인내하면 뭐 떡이 나오냐, 뭐 <laughs> 돈이 나오냐, 뭐가 나오길래 이렇게 계속 인내하라고 그러냐 해가지고 제가 계속 이제 야고보서를 찾다가 5장 7절과 8절에 이런 말씀을 발견했어요. 그러므로 형제들아, 주께서 강림하시기까지 길이 참으라. 인내하라 그죠. 보라, 농부가 땅에서 나는 귀한 열매를 바라고 길이 참아 이른 비와 늦은 비를 기다리나니 너희도 길이 참고 마음을 굳건하게 하라. 주의 강림이 가까우니라. 참으라, 참으라, 참으라. 예. 세 번이나 반복하고 있어요. 여러분, 아침이지만 한번 따라해 볼까요? 참으라. 한 번 더 참으라. 예. 죄송하지만 이게 <laughs> 젊은 분들은 이게 참으라면 참으라 이러는데 조금 나이가 많은 분들은 참으라. <laughs> 제가 교회에서 참는 것에 대해서 설교해가지고 이제 참으라고 한번 이제 이렇게 시켜보면 권사님들 특별히 참으라 이렇게 안 하고 참으라 <laughs> 이러시요. 왜냐하면 그 권사님들의 삶이란 게 얼마나 이렇게 많이 참았는가 제가 그걸 느끼거든요. 참 한국의 어머니들은 많이 참으시잖아요. 그래서 참으면 뭐가 이루어지냐? 참으면 열매가 맺힌다는 거예요. 안 참으면 열매가 맺히기 전에 도망가 버리면 아무 열매를 보지 못해요. 그런데 열매가 맺힐 때까지 그냥 그 옆에 그냥 죽치고 앉아가지고 계속 이른 비와 늦은 비를 기다리고 또 참고 포기하기 싫어도 그냥 참고 또 막 마음이 진짜 막 성질이 올라오더라도 그냥 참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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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참으면 열매가 맺히는 거예요.
여러분, 정말 우리가 인생을 살면서 열매를 맺고 싶잖아요. 여러분들이 지금 기도하고 있는 그런 기도 제목들이 있잖아요. 근데 그 기도 제목들이 금방 이루어집니까? 절대로 금방 안 이루어져요. 인생에서 소중한 기도 제목일수록 절대로 금방 안 이루어집니다. 어떻게 돼요? 참아야 돼요. 참아라. 참아라. 계속 참아. 그래 여러분, 뭐 내가 뭐 날마다 뭐 기도 몇 분 하는 거 뭐 대단한 일인가? 내가 뭐 교회에서 조금씩 조금씩 봉사하는 거 뭐 이거 대단한 일인가? 내가 뭐 성경 한 장씩 뭐 이것도 뭐 변화도 없는데 내가 뭐 직장에서 뭐 이런 일이 뭐 이렇게 뭐 대단한 일인가? 이렇게 생각할지도 모르겠지만 여러분, 날마다 참고 인내하면서 계속 그 일을 반복하다 보면 하나님께서 열매를 맺게 해주시는 거예요. 열매는요, 우리가 맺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께서 맺게 해주신다고요. 그런 교회에 대해서 주님은 약속을 주십니다. 첫 번째 약속은 8절에 나옵니다. 그들 앞에 열린 문을 두었다는 거예요. 이 열린 문이 뭐냐? 여러 학자들의 여러 견해들이 있지만 저는 선교, 즉 복음을 전할 기회라고 보는 해석을 제일 좋아합니다. 그래 여러분, 빌라델비아 교회가 그 작은 도시에서 그 작은 교회에서 그렇게 정말 외롭게 신앙생활을 했지만, 박해 가운데 유대인들의 그런 비방 가운데 신앙생활을 했지만 주님의 말씀을 계속해서 붙잡고 있으니까 주님은 이 빌라델비아 교회를 통해서 선교를 하시겠다는 거예요. 이 빌라델비아 교회를 통해서 이 소아시아 지역에 복음의 문을 열어버리겠다는 거예요. 놀랍지 않습니까, 여러분? 이게 여러분 저는 정말 희망스럽게 느껴져요. 정말 세상에 대단한 사람들 많고 세상에 대단한 기관들 많겠지만 큰 교회들 많겠지만 정말 주님의 말씀을 적은 능력 가지고 계속 지켰을 때 그 작은 그 사람을 통해서 작은 그 교회를 통해서 작은 그 기관을 통해서 하나님이 선교의 문을 열어버리신다. 9절에 보시면 또 다른 약속이 나와요. 유대인들이 도리어 와서 절할 거라는 거예요. 그 원수들이 언젠가는 돌아올 수 있는 그런 은혜를 허락하신다는 거예요. 세상 살다 보면 원수 같은 사람을 만날 때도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여러분, 그런 사람들 만날 때 막 일일이 다 변호하고 막 찾아가지고 따지고 싸우고 이렇게 하지 말라는 거예요. 인내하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계속 참고 이렇게 가다 보면 언젠가는 진심이 통하게 되고 그들 중에 어떤 사람들은 그냥 돌아온다는 거예요. 마지막 약속은 뭐예요? 온 땅에 박해가 일어날 때 주님께서 보호해 주신다는 거예요. 세상이 요동치고 있지 않습니까? 세상이 힘들지 않습니까? 그래도 주님께서 보호해 주시면 괜찮잖아요. 11절에서 주님께서는 그들에게 면류관을 빼앗기지 않도록 주의하라고 당부하십니다. 그러면서 여러분, 끝까지 주님을 붙드는 성도들에게 12절에 하나님의 성전의 기둥이 되게 해주시겠다. 저는 이 말씀을 보면서 너무 큰 위로를 받았어요.
여러분, 하나님의 성전의 기둥이라는 것은 저 영원한 천국에서 어떻게 보면 제일 큰 상급을 받는 것이고, 어떻게 보면 제일 정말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그런 사람들로서 해주시겠다는 거거든요. 그리고 그들에게 하나님의 이름과 새 예루살렘의 이름과 그리스도의 새 이름을 새겨주시겠다는 거예요. 정말 놀랍지 않습니까? 저 영원한 천국에서 정말 하나님께서 제일 정말 기뻐하시는 사람은 큰 교회에서 막 인정받으면서 또는 막 큰 기관에서 막 정말 막 사람들이 이름만 대면 막 다 아는 그런 어떤 보직을 맡아가지고 막 하는 그런 게 아니고, 예? 정말 작은 교회에서 정말 이렇게 어떤 맡겨진 작은 어떤 그 부분을 내가 최선을 다해서 감당했을 때 주님께서 저 영원한 천국에서 그 하나님 나라의 기둥으로 삼아주시겠다는 거예요. 왜 그럴까요? 여러분, 이유는 단 한 가지예요. 내가 좀 능력이 있고 내가 좀 뭐 대단하고 이런 사람들은 하나님의 일을 잘 해도 결국에는 자기가 영광을 받게 돼 있어요. 세상 사람들이 그렇게 생각해요. 아, 저 사람은 원래 그렇게 능력이 많으니까 저런 일을 해내는 것이다. 하나님께 돌아갈 영광이 없거든요. 그런데 이렇게 빌라델비아 교회처럼 정말 적은 능력 가지고 이름도 빛도 없이 그런 주님을 계속 잘 섬기는 사람들은 나중에 어떻게 됩니까? 정말 열매가 맺어지게 됐을 때 이 열매는 하나님이 맺게 해주신 것이다. 사람들이 그렇게 인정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하나님께 온전히 영광을 돌릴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은 그런 사람들만 뽑아가지고 저 영원한 천국에서 그 천국의 기둥이 되도록 해주셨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제 학기가 끝나가고 있습니다. 지난 학기 여러분 어떻게 살아오셨습니까? 그리고 이제 다가오는 이 여름을 우리가 어떻게 보내야 될까요? 적은 능력 가지고도 하나님의 말씀을 신실하게 지키고 정말 주님을 끝까지 붙들고 참으라, 참으라. 이 인내의 말씀을 붙들 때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통해서 선교의 문이 열려지게 하고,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통해서 정말 잃어버린 영혼들이 돌아오게 하고, 정말 하나님께서 우리 학교를 통해서 하나님의 그런 열매들을 맺어가실 것입니다. 여러분, 이 약속의 말씀을 기억하면서 정말 주님을 붙드는 분들이 되시길 축복합니다. 우리에게 인내의 말씀을 주시고 직접 인내의 모범을 보여주신 주 예수 그리스도의 크신 은혜와 때가 되었을 때 반드시 열매를 맺게 해주시는 하나님 아버지의 놀라우신 사랑과 지금도 우리 가운데 역사하시면서 절망하지 아니하고 포기하지 아니하고 낙담하지 아니하고 다시금 일어서서 전진하도록 도와주시는 성령님의 교통하심이 이 시간 고개 숙인 모든 예배자들 머리와 온 교회 위에 지금부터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